지난해 10월 리모 씨는 통장 내용을 확인하던 중 자신도 모르게 1,200여만 원이 빠져나간 사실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. 리 씨는 사위 이모 씨에게 이 같은 사실을 알리며 대신 경찰에 신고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. 사건 발생 수개월이 지나도록 경찰로부터 아무런 소식을 들을 수 없었던 리 씨는 지난 21일 경찰이 붙잡은 범인을 보고 말문이 막혔습니다. 믿었던 사위 이 씨가 본인의 통장에서 세 차례에 걸쳐 모두 1,249만 원을 몰래 빼낸 것이었습니다. 경찰에 신고해달라는 장모의 말을 들은 채 만채 하던 이 씨는 장모가 사건에 대해 계속 캐묻자 지난달 29일 아내와 함께 직접 경찰서를 방문해 누군가 장모 통장에서 돈을 빼갔다고 신고했습니다. 경찰은 사건 발생일로부터 5개월이 지나서야 신고한 이 씨를 수상하게 여기고 이 씨에게 이것저것 물었지만 이 씨는 혐의를 부인할 뿐이었습니다. 하지만 지난해 10월 말 이 씨가 한 은행에서 장모 통장에서 돈을 찾는 모습이 CCTV에 잡히면서 이 씨는 덜미를 잡혔습니다. 이 씨는 지난해 8월 아내의 교통사고로 장모가 병원비를 대신 내주는 과정에서 알게 된 통장 비밀번호로 절도 행각을 저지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이 씨는 자가용 택시 영업인 이른바 콜뛰기를 하는데 필요한 렌트 차량을 대여하고 유지하는데 돈을 사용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경찰 관계자는 친족 간은 재산죄를 범하더라도 친족상도례에 따라 형을 면제하는 규정이 있지만 이 씨가 돈을 인출한 현금 자동 인출기 관리자는 은행이기 때문에 친족상도례가 적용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. 경찰 관계자는 이어 이 씨는 장모 통장 외에 아내 통장에서도 360만 원을 몰래 빼내 사용한 것으로도 조사됐다고 덧붙였는데 경기 시흥경찰서는 절도 혐의로 이 씨를 구속했다고 23일 밝혔습니다.